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는 유럽의 새로운 무기고인 대한민국의 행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러시아의 침공에 맞서 우크라이나가 저항을 시작했을 때 누구보다 먼저 손을 내민 국가는 놀랍게도 미국도 아니고 독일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었는데요. 탄약 부족에 허덕이던 우크라이나군에 케이 나인 자주포 수백 문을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을 비롯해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와 다연장 로켓의 공급 가능성, 이 모든 걸 갖춘 국가는 오직 한국뿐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유럽 동부전선의 핵심 협력국으로 폴란드를 선택했습니다. 계약은 파격적이었는데 무려 십칠조 원 규모, 케이 투 흑표 전차 천 대 이상, 케이 나인 자주포 육백 문 이상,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사십팔 대 이상 공급이라는 유례없는 규모의 국방협력이 본격화되었습니다. 단순 수출을 넘어 폴란드 현지에서 면허 생산 및 기술 이전까지 포함된 이 협약은 한국을 유럽의 군수 중심국으로 도약시키는 시발점이자 폴란드를 유럽 방위 산업의 핵심으로 끌어올리는 역사적 전환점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신뢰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반 폴란드 국방부 산하 일부 기관이 케이 이삼구 천무를 기반으로 한 유사 무기체계를 자국 내에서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있다는 정보가 흘러나왔기 때문입니다. 외형은 유사하되 구성과 내부 시스템을 달리했다는 점을 내세우며 자체 개발이라고 포장했지만 그 구조는 사실상 한국 기술의 도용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과정이 한국 측 기술진과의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진행되었다는 사실인데요. 이는 단순한 계약 위반을 넘어 국가 간 신뢰를 정면으로 배신한 사건입니다. 군사기술은 안보와 직결되는 영역이며 지식재산권뿐만 아니라 전략적 우위를 형성하는 기반이 됩니다. 한국이 자국 내에서도 제한적으로 운용하던 핵심 기술을 폴란드에 넘긴 이유는 단 하나인데 바로 동맹국으로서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는 그 믿음을 배반했고 대한민국은 이제 단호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구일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서부, 특히 폴란드와 가까운 접경 지역에 대규모 미사일 및 드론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이에 대응해 폴란드는 자국 영공의 안전 확보를 위해 전투기를 출격시켰습니다. 폴란드 작전사령부는 유월 구일 소셜미디어를 통해 폴란드가 국경 지역의 안보를 위해 자국산 전투기를 출격했는데 바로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라고 밝혀졌습니다. 러시아는 폴란드 국경에서 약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리우네에 미사일과 드론을 동원해 대규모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이에 폴란드에서는 아직 배치가 되지 않은 에프 삼십오 전투기보다 가장 손에 익숙하며 실제 교전 시 승리를 장담할 수 있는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을 출격시킨 것입니다.
폴란드에는 현재 십이 대의 에프에이 오십 지에프가 실전 배치돼 운영 중인데 경공격과 특수전술, 전투 임무 등 다양한 임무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의 기술 유출이 밝혀지자 폴란드 현지 생산 라인에서 근무 중이던 한국 기술자들은 철수했고 천무의 소프트웨어 패치와 탄약 데이터는 전면 봉쇄되었으며 에프에이 오십 관련 부품 공급 루트 또한 차단되었습니다. 그동안 폴란드에서는 자신들이 갑일 줄 알았으나 한국은 대체 불가능한 기술과 생산 능력을 가진 국가입니다. 우선 한국의 케이 투 전차는 단순히 전차가 아닙니다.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와 유사한 플랫폼을 가진 케이 투는 자동장전 시스템, 복합 장갑 디지털, 사격 통제 시스템 등 차세대의 전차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한 모델인데요. 미국조차도 한국산 케이 투 기술력에 주목하며 유사한 플랫폼을 제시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유럽 내에서 이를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국가는 오직 한국뿐입니다. 또한 케이 구 자주포는 이미 세계 시장 점유율 육십 이상을 확보하며 프랑스의 세자르, 독일의 피지에이치 이천, 미국의 엠 원 에이브람스를 압도하는 효율성과 정비성을 입증했습니다. 케이 삼십구 천무 다연장 로켓의 경우 그 사거리는 팔십 킬로미터에서 이백구십 킬로미터 이상까지 확장 가능하며 추후 오백 킬로미터까지 확장될 예정입니다. 이는 미국의 엠 이칠공 엠엘알에스와 비교해도 탄도 위력과 재장 전속도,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 압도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즉, 이제 한국은 선택받는 입장이 아닌 선택하는 입장이 된 것입니다. 한국은 이제 폴란드가 아닌 새로운 파트너를 모색했고 그 대상은 뜻밖에도 유럽의 작은 내륙국 슬로바키아였습니다. 대부분의 분석가는 왜 슬로바키아인가라는 질문을 던졌지만 한국은 정한 협력국은 규모가 아니라 신뢰와 지속성으로 결정된다는 것을 폴란드를 통해 배웠습니다. 슬로바키아는 유럽 중부에 위치한 조용한 내륙국으로 인구 오백만 명 남짓이며 주요 무기 수출국도 아니고 대형 군수기업이 자리 잡고 있는 나라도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선택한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지정학적 가치를 볼 수 있습니다. 슬로바키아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체코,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접하고 있어 동유럽과 중부 유럽을 동시에 연결하는 군수 허브로서의 가능성을 지녔습니다. 만약 한국이 이곳에 케이 투 전차 및 케이 나인 자주포의 조립 라인을 설치할 수 있다면 루마니아, 체코, 발트 삼 국에 이르는 공급망을 단숨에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기존의 폴란드가 수행하던 역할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 둘째, 정치적 안정성과 군사적 신뢰도를 볼 수 있는데 슬로바키아는 과거 러시아산 무기에 의존했던 구조에서 빠르게 나토 기반 체계로 전환하고 있었으며 무기 현대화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철저한 기술 보호 원칙과 계약 준수 정신을 높게 평가하며 단 한 차례의 유출 사고도 없던 국가로서 기술 이전의 리스크가 거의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국 생산 능력에 대한 절실함을 보여줍니다. 절실함. 슬로바키아는 독자적인 방산 체계를 구축하길 원했지만 독일이나 프랑스는 기술 이전을 꺼려했고 미국은 자국산 수출만을 고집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함께 만드는 협력을 중시하며 실제로 케이투의 케이나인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에 대해 생산라인 공동구축, 기술자 훈련, 부품 현지화 비율 보장이라는 전례 없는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슬로바키아 입장에선 놓칠 수 없는 기회였던 셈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슬로바키아 국방부 관계자들은 한국을 방문했고 사천을 비롯해 대전 등 현장 답사를 진행했었습니다. 슬로바키아는 현장에서 자신들은 폴란드처럼 기술 이전이 목적이 아니라 진격하는 러시아에 함께할 파트너를 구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폴란드가 자만하며 신뢰를 무너뜨리는 동안 한국은 더 깊이 믿을 수 있는 국가와 함께 더 멀리 간다는 원칙 아래 차세대 파트너를 조용히 준비해왔습니다. 독일과 프랑스가 유럽 서부를 장악하고 있다면 한국과 슬로바키아는 유럽 동부를 장악하는 이중축이 된 것인데요. 폴란드에서는 올 초 실험용 케이 삼십구 천무를 따라 만든 다연장 로켓이 사격 테스트 도중 포신 폭발 사고를 일으켰고 이로 인해 두 명의 장교가 중상을 입었습니다. 한국이 기술 이전 해준 것을 악용해 제멋대로 남용하였지만 결국 기술 도입 실패의 상징적 사고로 보도되었고 폴란드 국민들은 분노가 극에 달했습니다. 그보다 더 치명적인 건 외교적 후폭풍이었습니다. 체코와 루마니아, 리투아니아 등 동유럽 국가들이 폴란드 경유 무기 공급 계약을 줄줄이 파기하고 새로운 공급 루트를 슬로바키아로 전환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슬로바키아를 중심으로 나토 동부전선 연합훈련에서 케이투와 케이나인 기갑부대를 편성하여 실전 투입하였고 이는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훈련 보고서에 따르면 케이투는 기존 독일제 레오파르트 부대 대비 표적 명중률 이십삼 퍼센트 향상, 포격 응답 속도 역시 십팔 초 단축, 정비 소요시간 삼십칠 퍼센트 감소라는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 수치의 그 이상인데요. 동유럽은 이제 유럽산 무기가 아니라 한국산 무기들이 중심이 되어 훈련이 진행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폴란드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욕심으로 한국과 멀어지게 되었다는 점이 한탄스러울 뿐입니다. 슬로바키아가 한국과 손을 잡게 된다면 나토의 전술전환 능력을 갖춘 실전 전력을 인정받고 연합국가가 아닌 전략적 기동 중심국으로 재분류될 것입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미국조차 폴란드에 대한 군사 장비 지원을 재검토하기 시작했다는 점인데요. 미국 국방부 보고서에 따르면 폴란드는 기술적 신뢰성의 문제를 드러냈으며 공동작전 시 통합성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 보고서가 유출되면서 폴란드 내부에서는 우리 스스로가 동맹에서 밀려나고 있다는 위기의식이 확산되고 있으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이 모든 흐름이 한국의 전략적 의사결정에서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무기를 파는 나라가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국가에게 기술을 이전하고 미래를 공유한다는 것입니다. 한국과 신뢰를 저버린 폴란드에게 유럽 방산의 허브는 꿈같은 소리가 될 것입니다. 케이 투 전차 조립공장, 케이 나인 자주포 계열 부품센터, 에프에이 오십 훈련기까지 유치하며 폴란드 정부는 이를 자국 산업과 군사력의 결정판이라 선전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 거대한 꿈은 기술 단절이라는 한 줄기의 칼날에 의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주포탄 사거리 연장 관련 영상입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인데요. 포방부의 국가인 한국산 무기에 케이 나인 자주포를 비롯해 명품 포탄은 전 세계에서 서로 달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에서 새로운 포탄을 개발해 해외 외신들이 크게 놀라고 있습니다. 한국 토종기업인 풍산에서 개발한 백오십오 밀리미터 램제트 포탄의 시험 발사에 성공하며 최대 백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기록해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이는 세계 세 번째로 강력한 포탄으로 포병의 혁명으로 불리는 램제트 포탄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 포탄은 케이 나인 자주포뿐만 아니라 차륜형 자주포까지 성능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미래 기술로 손꼽히는 기술인데 이 때문에 벌써부터 국내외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풍산은 전통적으로 탄약 분야에 막대한 영향을 쏟아왔는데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소구경탄 그리고 해군용 함포탄 등 다양한 탄약을 생산했습니다. 사실 풍산이 램제트 포탄 연구를 본격화하기 훨씬 이전인 이천십오 년 말 일부 방산 관계자들은 K램제트 프로젝트라는 가칭을 붙여 극비리에 실험용 탄체를 여러 번 시험 발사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실험은 국방과학연구소의 협조로 지상에서 추진체 연료의 연소 특성만을 분리 측정하던 단계였는데 당시엔 열역학적 제어 문제와 탄 내부 폭발 위험성이 워낙 높아 실물 스펙에 근접한 시험은 엄두도 못 내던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때 획득한 추진제 안정화 데이터가 훗날 풍산이 램제트 포탄 연구를 대폭 가속화하는데 결정적인 토대가 되었습니다. 이 사전 실험 데이터로 인해 풍산이 단시간 내 자체 램제트 포탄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포병이 얼마나 강력한지 재조명되었습니다. 러시아군은 막대한 양의 견인포, 자주포 그리고 보유 탄약을 통해 초창기에 우크라이나군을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하루 십만 발 이상의 포탄을 퍼붓는 전술은 얼핏 구식으로 보이지만 상대가 버틸 수 없는 물량 공세가 되기도 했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는 서방에서 지원한 소량의 자주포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 사거리가 길고 정밀도가 높은 하이마스 등으로 러시아 후방을 타격해 큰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드러난 것은 현대전에서도 여전히 포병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사거리와 정밀도가 충돌 없이 함께 확보된다면 적의 후방까지 깊숙이 타격하면서 적군의 지휘체계나 보급로를 마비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자주포는 기동성이 뛰어나 각종 방어수단과 결합해 생존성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는 세계 각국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고 폴란드를 비롯해 여러 나라가 속속 도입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들 국가가 케이 나인 자주포 플러스 램제트 포탄 조합을 갖추게 된다면 재래식 포병의 작전 반경 자체가 비약적으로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폴란드가 러시아 국경 근방에서 작전을 수행한다고 가정하면 이전에는 손이 닿지 않았던 후방 지역보다 적극적으로 압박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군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지전 상황에서 후방의 핵심 표적을 노리거나 해안포를 기습 타격해야 한다면 백 킬로미터급 램제트 포탄은 매우 위협적인 수단이 됩니다. 그래서 풍산은 단순히 대량 생산 방식에서 벗어나 어떻게 하면 더 먼 거리 더 정확하게 타격할 것인가를 고민하며 특수탄 개발로 눈을 돌렸는데요. 고폭탄은 전장에서 여전히 강력하지만 사거리를 극대화하는 탄약 발전의 흐름 속에선 기존 기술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은 로켓 보조 추진탄이나 베이스 블리드탄을 통해 사거리를 늘려왔습니다. 우리나라도 랩탄과 비비탄으로 어느 정도 사거리 증대 효과를 봤습니다. 하지만 램제트 포탄은 이보다 한 단계 더 발전된 기술로 포탄이 비행 중 공기를 흡입해 연소실에 주입해 연료를 태우면서 추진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부분은 이 램제트 방식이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상 구현이 굉장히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포탄 내부에는 폭약이 실려 있는데 여기에는 램제트 엔진이 작동하기 때문에 높은 온도를 발생시켜 내부 안정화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연료가 한꺼번에 연소되면 공중 폭발 위험이 커질 뿐만 아니라 고속으로 압축된 공기가 제대로 제어되지 않으면 턴 궤적이 틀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풍산이 이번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건 이미 상당한 수준의 열역학 제어 기술과 둔감 장약 기술을 확보했다는 뜻이 되는데요.
그리고 한국의 램제트 포탄이 중요한 건 사거리를 백 킬로미터 넘게 늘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일반 탄약으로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사거리를 내는데 램제트 포탄을 적용한다면 지금보다 두 배 이상 늘린 백 킬로미터 권역의 원거리 표적을 타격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상 이제는 전술 지대지 미사일이나 다연장 로켓급으로 사거리가 확장되는 셈이라 포병 운영 개념에 큰 변화를 몰고 올 것으로 전망합니다. 과거에는 미국이 이천이십삼 년 애리조나주 유마 시험장에서 실시한 테스트에서 기존 포탄의 사거리를 크게 뛰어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인 사정거리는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또 노르웨이는 방산기업 남모를 중심으로 최대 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목표로 한 백오십오 밀리미터 램제트 추진 포탄을 개발 중입니다. 노르웨이의 남모는 이미 램제트 포탄을 세계 시장에 알렸고 미국도 차세대 화포 사업을 통해 이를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 날려보내는 실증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독일이나 프랑스 등 포병 분야 강국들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알려졌으니 이 램제트 포탄은 분명 글로벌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풍산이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소식은 한국이 램제트 분야에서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는 아주 긍정적인 소식인데요. 최근 해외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의 성능이 재평가되며 주문이 폭증하고 있는데 그동안 탄약 수출은 크게 활성화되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한국산 포탄의 주가가 올라갔으며 그전엔 케이 나인 자주포를 수출하면서 도입한 국가들이 한국산 포탄을 구매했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국가가 기본 고폭탄은 자국 내에서 생산하려 하고 한국에서 완제품을 대량 구매하는 흐름이 적었습니다. 하지만 램제트 포탄이 상용화되면 이야기가 완전히 바뀝니다. 왜냐하면 램제트 포탄은 아직 세계적으로도 개발이 쉽지 않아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업체가 우위를 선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풍산 입장에선 이 특수탄을 기반으로 해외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수 있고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한 나라가 사거리 연장과 정밀타격 능력까지 확보하려면 결국 한국의 램제트 포탄 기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이 기술은 포병 외에 다른 분야로도 확장이 가능한데요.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것이 한국형 미티어 미사일입니다. 고체 램제트 엔진이 적용된 미티어 미사일은 종말 단계에서 고속기동이 가능하며 최대 사거리에서도 높은 추력을 유지하기 위해 램제트의 연소 기술이 핵심이 됩니다. 이번 풍산의 램제트 포탄 성과는 곧 고체 연료 엔진 설계 노하우를 쌓았다는 의미이고 이는 향후 kf 이십일 전투기에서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미사일 등 항공무장 개발까지 연결될 전망입니다. 물론 램제트 포탄 개발이 완전히 끝났다고 보긴 이를 수 있는데요.
풍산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연구개발을 지속하고 전투 배치까지 목표로 삼고 있는데 각종 시험평가와 실전 배치 전 검증 단계를 거쳐야 하는 과제는 남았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사거리 백 킬로미터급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점은 해외 시장에서 상당히 크게 주목할 만한 점입니다. 또한 차륜형 자주포가 향후 개발 완료된다면 이 포탄 역시 호환되도록 해서 기동성과 사거리 모두를 잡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풍산은 이번 시험 발사 이후 내부적으로 램제트 포탄의 추가 성능 개선과 양산 체계 구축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엇보다 국내에서 램제트 기술을 독자 개발했다는 상징성이 크기 때문에 국방부나 방위사업청에서도 적극적 지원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만약 이천이십육 년 전투 배치가 현실화된다면 실제 야전 배치 시점은 예상보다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 램제트 포탄이 케이 나인 자주포에다 개량형인 케이 나인 에이 쓰리나 신규 차륜형 자주포용으로 최적화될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램제트 포탄이 기계적, 화학적 특성이 까다로운 만큼 포신의 내마 모성 강화, 포탑의 구조적 보강 같은 부분도 함께 진행될 텐데 한국은 이미 수많은 자주포를 보유하고 있으므로 이들 플랫폼에 일괄 적용한다면 방대한 전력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해외 시장만 보더라도 호주, 폴란드, 노르웨이 등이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를 구매하거나 운영하기 시작했고 사거리를 늘릴 수 있는 탄종에 대한 갈증이 큰데요. 풍산의 램제트 포탄이 합리적인 단가와 높은 신뢰도를 갖춘다면 향후 세계 시장을 선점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향후 인공지능을 접목해 표적을 자동으로 선별 유도하는 등 정밀도를 더 높이려는 시도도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편 일부 군사 전문가들은 램제트 포탄이 완성 단계에 이르기까지 아직 넘어야 할 기술적 운용적 과제가 남아있다고 지적합니다. 발사 직후 매우 높은 가속도와 열이 발생하는 환경에서 연소실이 안정적으로 작동해야 하고 포신 마모 문제 또한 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몇 안 되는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는 것은 이미 가장 어려운 문턱을 넘어섰다는 뜻이니 앞으로 남은 부분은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최적화를 해내느냐의 싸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풍산이 주도하고 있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램제트 포탄 사업은 한국 포병 전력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